혹시 3.3이라는 광고 보셨나요? 환급받을 수 있는 세금을 알려주는 어플리케이션이에요. 지난 5년간에 받을 수 있는 환급금이 한 40만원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3.3을 신청하려고 했더니 수수료가 10만원 정도를 수수료를 떼는 거라서 너무 아깝다고 생각했어요. 블로그를 살펴보니까 블로그에 직접 셀프로 세금 환급할 수 있는 법을 알려주셔가지고 저도 열심히 블로그를 확인했고요. 홈택스로 세금을 환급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국세청 홈택스에서 로그인을 하시고요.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셔가지고 마이 홈택스를 클릭하시면은 여기에 세금 포인트가 있다는 거는 세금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세금 포인트 버튼을 클릭하시고 포인트 부여 내역을 보시면 근로소득세, 기타소득세, 사업소득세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요거를 잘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. 내가 어느 부분에서 환급받으실 수 있는지 요 내용을 보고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. 다 확인을 하셨으면 다시 첫 화면으로 돌아갑니다. 첫 화면에서 종합소득세 신고, 기한 후, 경정, 수정 신고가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시고요. 일반 신고, 그 다음에 기한 후 신고 클릭하신 다음에 연도를 선택하십니다. 그래서 연도를 저는 2022년을 선택해서
조회 버튼 눌러주시고요. 전화번호 입력하시고 빨간 별표로 되어 있는 부분들 데이터 맞는지 확인해 주세요.
그 다음에 신고 유형 다음에 기장 의무가 있는데 저는 비사업자이기 때문에 비사업자 옵션을 선택하겠습니다. 그리고 소득 종류 선택이 있는데 아까 전에 좀 기억하라고 말씀드렸던 부분 있잖아요. 근로소득인지 기타소득인지 그 부분을 본인과 해당되는 부분을 클릭하신 다음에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누릅니다. 그러면 근로소득 조회가 완료되었습니다. 버튼이 떠서 이제 선택을 하고 선택 완료를 하고요. 선택한 자료가 등록이 되면 그 다음 기타 소득 불러오기가 뜹니다. 확인을 누르시면은 기타 소득이 확인이 되고 역시 선택한 부분을 선택 완료하셔서 적용하기 버튼을 눌러요. 적용하시겠습니까? 확인 누르시고요. 그 다음에 모두 선택을 다시 한번 한 후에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누릅니다.
조회가 완료되었다고 나오고요. 저장 후 계속 이동을 하십니다. 내용을 사실 몰라요. 안에 추가할 수 있는 내용 모르고 그냥 다 저장 후 이동합니다. 아무것도 건들지 않고요. 끝까지 저장 후 이동하면은 왼쪽에 있는 메뉴 있잖아요. 그 순서대로 쭉쭉쭉쭉 넘어갑니다. 그러면은 제가 받을 수 있는 종합소득세는 26만 5,120원이 떠요. 근데 만약에 여기서 플러스가 뜬다, 마이너스가 떠야 환급 받는 겁니다. 플러스 하시고 <laughs> 이거 저장해서 신고하시면은 세금을 더 내시는 거기 때문에 <laughs> 동의를 누르시고 저장 후 다음 이동을 선택합니다. 그리고 신고서 작성 완료하시겠습니까? 확인. 그리고 신고서 제출하기 동의합니다. 누르고요. 제출하시겠습니까? 확인. 그러면은 접수증 내역이 나오는데 접수증을 확인하실 때 이제 상세 내용 확인하기 선택하시고 확인하였습니다. 선택하신 다음 해야 될 게 있어요. 개인 지방소득세를 신고하셔야 돼요. 별도로 신고하셔야 되는데 여기 신고 내역 조회 버튼을 누르시면은 지금 신고 일자가 7월 11일부터 8월 10일 한 달간으로 되어 있는데 조회하기를 하면은 오늘 신고했던 내역이 뜹니다. 저는 이미 4개는 다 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. 마지막 지방소득세 칸에서 신고 이동으로 누르시면은 지방소득세를 신고할 수 있는 칸이 나옵니다. 그래서 주민번호 뒷자리 누르시고요. 저는 아무것도 건들지 않았어요. 저는 무신고 가산세, 신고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신고 가산세를 누르고 다시 신고를 하면은 환급 신고까지 끝냅니다. 제가 2022년 걸 했는데 5년치를 하려면 매 연도마다 메인 화면 종합소득세 신고, 기한 후 경정 수정 신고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다시 일반 신고, 기한 후 신고 동일한 반복을 하시고요. 귀속 연도가 5개 떠 있는데 그 매 연도마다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묻어져 있는 세금을 찾으셔서 맛있는 거 드셨으면 좋겠어요.